자, 이번 페마 build 준비 중.
네, 자, 블레이드 마스터 바로 잘 왔고요.
자, 한번 cancel.
일단 뭐라도 하나.
아, 근데 Bloodlust가 3개가 다 걸려서 좀 부담되긴 하는데요.
그렇죠.
자, 우선 하나 먹었고.
그래도 예전에 비해선 딜 좀 더 적게 박히기 때문에 네, 이 킹굴은 무너지지 않습니다.
그렇죠. 네. 자, 골 하나 있죠? 충분하죠? 네. 이제 근데 지금 보시면요, 라비스가 얼마나 체력 관리 잘하고 있냐면은 정말 골고루 다 달았어요.
네.
조금씩.
아, dust 좀 멀리다 뿌려가지고 안 묻은 건 좀 이거 크죠?
그래도 먹었죠?
이게 마지막 dust인데 이거 꿀 사이다 cancel 당하면은 기분 많이 나쁘거든요.
네.
언데드가, 아니 오크가. 이번 거 안 묻은 건 조금 의미가 있습니다.
근데 방금 지능책이 나왔거든요.
네.
이로 인해서 지능망토가 지금 들어졌죠? 아, 우선은 네, barrack 없이 가는 build가 아니고 또 barrack을 짓거든요.
Dust 정도만 사러 온 건가요? 네, dust.
늦게나마 좀 짓는 것 같아요. 헤드헌터 따라갑니다. 오, 구하나. 근데 보통 예전, 그러니까 전 build를 좀 생각해보면은, 전 버전 생각해보면은 좀 견제가 됐다 싶으면 이제 second Firelord까지 뽑아서 압박을 넣을 때가 있었는데, 어쨌든 Firelord의 lava spawn도 이제 piercing 타입이란 말이죠.
네.
그래서 굴과 해골한테 네.
레비 선수가 생각하기에는 파이어로드가 좀 해답이다. 나머지는 애매한 것 같다.
아, 라고 얘기했었나요?
네, 파이어로드가 좀 나은 것 같다.
근데 그게 전 버전 기준이었을 거란 말이죠?
아니, 현버전 기준이에요.
현 버전으로?
며칠 전에 얘기했어요. 며칠 전에.
아, 섀도우헌터로 합니다.
섀도헌터. 일단 one one one을 해야 된다는 계속해서 그렇게 얘기를 하더라고. one one one을 해야 된다. 투비스 안 된다.
Player's forces are under attack.
자, 2레벨.
가속의 장갑. 구 잡혀요? 아, 이게 블마 위치를 몰랐다 보니까. 됐고. 111 했기 때문에, 적어도 undead한테 많은 경험치를 허락해서는 안 되거든요.
Player's forces are under attack.
그렇죠.
그러면서, 여차하면 본인이 중마를 따라간다든지 아니면 그 상대방 멀티 쪽에 이제 병력 모아서 한번 이제 피해를 준다든지 그런 움직임이 좀 필요할 것 같은데. 오, 이것도 스트레스요. 근데 와, 안 놓쳤어요.
이거는 너무 크죠.
방금은 근데 린도 욕심 많이 안 부렸다고 생각했었거든요.
네.
와, 근데 이거를 용서하지 않네요.
깔끔하게 잡았습니다. 그나마 다행인 거는 섀도우헌터랑 겹치지 않았다는 것 정도 타이밍이.
제 개인적으로 이 페머를 어떻게 상대하는지 좀 보고 싶었거든요.
어허. 네.
예, 저는 지금 라빈 선수랑 시합을 만난 적이 최근에 없지만 페머라면은 이거 어떻게 상대해야 되지 생각하고 있었는데 린 선수 이번 <laughs> 게임 쉽지 않은데요?
네. 지금 전종적이 언데드 페머를 못 이기고 있어요.
저는 요번 그 피어싱 변화가 없었을 때도 쉽지 않았다고 생각했었거든요.
네.
근데 이게 생기면서 더 힘들어져가지고 좀 깝깝합니다.
제 생각할 때 이 패치를 누가 하는지는 잘 모르겠지만 정말 머리 좋은 사람이 분명해요.
<laughs>
그 어그로를 팔라 라이플 너프라는 명목으로 이제 끌어놓고 예, 구울을 버프시키는 진짜 기상전의 한 방법이에요, 진짜.
예. 언데드를 버프해주겠다.
정말 머리 좋은 사람입니다.
예. 그렇죠.
어그로를 그쪽으로 잘 끌어놓고
아처로 약간 좀 잘 막아냈거든요, 그리고.
예, 아처피 올려주는 걸로 이게 보상으로 이 정도 해주니까 차마 때려보면 느끼거든요.
예.
어림없지.
저는 그 PT 할 때 바로 느꼈어요.
안 달아, 안 달아.
풋맨 때려보는데 헤드헌터가, 컴퓨터 풋맨 때려보는데 <laughs> 안 다는 거예요, 생각보다.
예. 안 달아요.
대나 3레벨이고, 지금 또 라빈스가 최근에, 요 페멀비드를 워낙 딴 종족전에도 많이 하다 보니까, 와, 지금 보세요. 알타가 홀이랑 완성된 타이밍 보세요.
완벽한가요?
거의, 그 1초 차이.
그러네요.
거의 자로 됐어요, 완전.
예.
저런 실수를 이제 안 하더라고요.
잘 타이밍 이렇게 잘 지었네요.
예전에 한 번씩 했었거든요. 근데 최근에 봤던 게임들에서 저 실수하는 걸 한 번도 못 봤어요.
아니면 아까 해피 선수 경기 때 보여줬었는데 그냥 9월 열심히 뽑으면서 어차피 홀업한 다음에 돈이 많이 남을 때 있잖아요.
네.
그러니까 홀업하고 얼마 안 되고 그냥 바로 지어버리더라고요.
그때 그냥. 그러면 실수할 일이 없긴 하죠.
네, 절대 실수를 안 하는 굉장히 좋은 판단인 것 같고요.
네.
이걸 린 선수가 예전에 또 한때 즐겼던 투비스 토템. 딱 이게 타이밍이 센 타이밍 있죠.
그때
이거 파이어로드 버프 테스트한 빌드인데
그쵸. 이게 중요한 건데 디스가 뜨기, 자. 3레이더라서.
딱 지금 타이밍에 이제 이득을 무조건 봐야 되는 건데,
이거, 임시공 해야 돼요?
네.
했죠. 코일 살죠.
네, 여러분 데스나이트는 잡혔고요.
이게 제일 중요한 게 디스 타이밍까지 안전하게 버티는 거거든요.
네.
근데 지금 한번 살짝 미끄러졌죠?
사실 이 정도만의 이득으로는 지난번에 1억 120한테 졌어요, 린 선수가.
그리고
멀티를 본인이 또 빨리 가져갈 수 있어야 되는데 지금 멀티를 못 던졌거든요.
네.
이 게임 여기서 길어지면은 아직 기회 있습니다.
그리고
LabyRinth 좀 손해를 보긴 했지만.
그 아까 전에 이제 그 파이로드 빌드를 말씀하셨는데 그때 당시에는 이제 패멀이 아니었고 본진 빌드였단 말이죠.
그죠, one one one이었죠.
예. 본진 빌드를 할 때였는데 지금은 좀 다른 경우긴 하죠. 이게 undead가 패멀을 먹기 때문에 3tier가 살짝 늦는다.
이 빌드가 진짜 50까지는 인구수가 9씩 쭉쭉쭉 올라가기 때문에 진짜 빨리 차긴 하거든요.
네.
여기서 좀 선택을 해야 되는데 뭐 3tier가 뭐 3tier를 가거나 그런 게 아니고요.
너무 튀어나가면 예.
이거 반대쪽으로 돌아요.
안 돼요.
그냥 이거 상점으로 들어가서 포탈 사는 수밖에 없을 것 같은데요.
<laughs> 돈이 살짝 부족. 아, 진짜 포탈 살 돈 돼요?
투명화 물량 안 되죠. 포탈.
아, 포탈 돼, 포탈 돼. 더스트를 같이 샀어야 했는데 린이 더스트를 같이 사버렸어요.
네. 그 공간이 없었어요. 공간이. 그러니까 먹자마자 샀어야 되는데 한 칸밖에 안 남아 있었다 보니까 아, Lyn 선수가 그걸 잘 노렸어요.
예. 아, 뭐. 근데 괜찮아요. 예, 아직까지 괜찮아요. 여기서 더 무너지지 않으면 되거든요.
그때는 이거 깠거든요.
오. 이거 깔만해 보이는데 지금 공이업을 누르고 있어요.
지금도 깔만해 보이는데요? 아, 캔슬.
취소하는 게 낫죠.
예, 취소.
취소. 예.
좋은 판단이, 좋은 판단이에요, 진짜.
예, 그렇죠, 그렇죠. 이거 린도 좀 무리하고 있는 거거든요?
그쵸.
그리고 에콜라이트가 되게 빨리 났어요.
여기서 만약에 레이더 많이 죽으면은 그 게임 어떻게 될지 모르고. 잠깐만요. 블레이드 마스터. 불마라도 불마 잡고 싶은데요.
mana 있어,
불마 잡았어요.
결국 더스트 뿌려가지고 잡았고.
이게 테크를 밀리게 하는 건 있는데 금광이 부서지는 건 아니란 말이에요.
맞습니다.
그때랑 경기 양상 굉장히 흡사해요.
그때 이러면서 끝났었죠. 120 그 에코아이 말씀하신 거죠?
네.
네, 그땐 끝났는데
아, 그때도 120 선수 이겼죠? 안 끝났어요.
120 그때 지지 않아요?
그때 120 이겼죠?
내가 본 건 다른 것 같은데? 제가 봤던 건 120이 졌었던 게임이었거든요?
그 120이 이겼을걸요? 에코엘 맞아요. 그때 데스나이트 3렙짜리 죽고 한시.
한시 언데드. 예.
그 다음에 2tier에서 3tier 가다가 홀 터지고 그 다음에 다시 존버해가지고 120 이겼어요.
근데 언데드 이겼다고요? 아, 120 이겼어요? 아, 그럼 내가 기억이 잘못된 거.
네. 네, 120 이겼습니다. 그거 경기. 이제 앞마당에서 3tier까지 올리면서 50 유지 진득하게 하고 80까지 가서 교전으로 끝냈습니다.
그죠. 언데가 이겼다고.
지금도 상황 비슷해요.
아, 홀이,
그래서 그때 Lyn 선수가 여기서 이제 3tier를 누르면서 타이니로 멀티를 던졌었는데,
네. 어? 왜 내 기억이 전혀 없지, 그게?
아, 그냥 던졌었나요? 타이니로 던졌었나?
아니, 아예 왜,
일단 3tier를 가긴 갔어요. 그때도.
그때 거기서 다 잡히면서 게임 끝났던 거, 왜 내 기억엔 그러지? <laughs> 뭐지?
네, 아닙니다. 아닙니다.
자, 밖에 건물 이런 거 좋죠.
이런 거 좋죠. 네.
네, 잘 긁어주는 거 너무 좋아요.
그리고 pillage가 안 돼 있어요. 불편하신가요 혹시?
아, 몰랐었는데 알게 되니까 불편한데요.
아, 불편하죠. 우리 모두 자세를 좀 고쳐 앉는 걸로 합시다.
네. 네.
아, 이거 슬래터 때리면 좀 돈 많이 벌긴 하거든요. 이게 나무가 많이 들어가는 건물이라서.
그쵸. 사실 돈으로만 따지면 레이더 두 개가 더 비싸긴 합니다만 지금 슬래터를 짓지 못하는 언데드이기 때문에 이 슬래터 잘라준 거는 의미가 있고요.
네. 그렇죠. 옵시가 이제 이러면은 3개 전부. 아, 레이더 많이 잡히는데요?
자, 지금 옵시 끊어주는 거 굉장히 큰데, 예, 하나가 여유가 더 있습니다.
3개예요, 총. 밑에 2개 더 있어요.
여유분이.
그리고 뭐 이론적으로 언데드가 컨트롤만 잘한다면은 사실 한 개만 있어도 되긴 하거든요.
네.
좀 여유분이 있다는 거죠. 자, 오크가 이러면서 확장을 가져가는 건데 이게 3tier가 아닌 상황이라서 어쨌든 좀 후반 기대값이 아직 오크가 높진 않아요.
그렇죠. 결국 압도적인 좀 레벨로 찍어 눌러야 된다라는 얘기거든요.
아,
5렙까지 간다든지. 아, 근데 그것도 이제 3tier가 눌러지고 하면 까다로울 수밖에 없습니다. 지금 나무가 좀 부족하긴 한데 구울이 10기라서 사실 나무 캐기 시작하면 금방 또 모을 수 있겠고요.
맞습니다.
지금 코도배 속에 들어있기 때문에 시야가 공유돼 있어요.
자, 이거 시야 있어요, 시야 있어요. 도바로 스틸. 그렇죠. 아, 코도 아프죠? 핀트한테 아파요. 아, 배가 뚫린다. 코일로.
네, 마무리까지 4-3레벨.
네.
이거 진짜 그냥 여기서 지금 랩이 실수했어요. 본진 건물 호흡 눌렀습니다.
아, 그러네요. <laughs> 아, 실수요?
나올 수 있는 실수긴 해요. 가끔 가다가.
네.
휴먼 선수들도 예전에 앞마당 홀업 누른 다음에 본진 거 또 누르는 그런 실수 했었고요.
네네.
아, 이 캔슬 너무 아프죠.
이건 지금 오카 3tier 가고 있긴 한데, 뭐 언데드 지금 누르면 사실 타이밍 그렇게 차이 안 나고요.
네.
아, 지금 레이더도 잡히죠? 본진.
그쵸.
아, 별동대들. 구울 잡으려다 구울은 싸요. 심지어 언데드 돈 2배를 깨고 있어요.
지금 이게 또 워커까지 같이 대동한 거는 린 선수도 좀 센스 플레이인 거거든요. 구울이 나올 걸 대비해서 보낸 거였는데 생각보다 구울이 더 셌습니다.
네네. 공일업도 돼 있고. 자, burrow 시멘트 안 돼 있습니다.
자, LabyRinth 홀업 완료되고 알겠는데요. 지금 굉장히 무난하게 2tier가 올라가고 있어요.
<laughs> 아, 이게 모양이 사실 비슷하잖아요, 또.
네. 그리고 보통 본진 홀을 부대 이동을 많이 하기 때문에 그냥 예를 들어서 뭐 5번 홀이다 그럼 5 누르고 U 이렇게 누를 거예요.
아, 맞아요.
손으로 안 갖다 대고.
그리고 안 보죠. 그리고 본진 안 보죠.
네.
아, burrow 몇 개 깨지고 3개 깨졌어요.
뭐
아, 코일로 그리고 레이더 너무 잘 잡고 있어요.
사실 이게 나무가 부족한 게임은 아니라 여유가 있으면은 시멘트를 미리 눌러주는 게 좋았겠지만 아무래도 워낙 주도권을 싹 갖고 있었던 오크다 보니까 그 점에 대해서는 조금 실수가 나온 것 같고요.
뭐.
아, 이제 보고 누릅니다. 자, 본진 거 그럼 캔슬을 하는 게 낫겠죠.
그냥 냅두는 게 어떨까요?
기왕 여기까지 한 거 또 깨져도 뭐 상관없으니까 뭐 완성 나쁘지 않죠.
그냥 수비할 겸. 예. 아, fiend 꼈네요. 여기 타워. 아마당 쪽에.
저 타워예요. 타워. 타워 지금 4개.
Fiend 타워. 예.
4타워, 4타워.
아, 레이더가 결국 많은 게 건물 부시는 데는 좋지만 구울한테는 완전 상성이란 말이에요.
예. 핀드한테도 이긴다고 할 수 없고요. 하나 X 하면 그 코일이 있는데, 아, 코일을 날리기에는 좀 멀었고요.
그렇죠. 마기로브. 언제든 무조건, 그러니까 절대로 포탈을 이제 인벤토리에 반드시 넣죠. 이제는 안 넣을 일이 없죠.
네.
절대 빼먹지 않습니다.
진짜 포탈만 들고 다니면 질 수 없는 그런 상황이 됐습니다.
아, 오크 본진은 횡해요. 구울이었으면 버렸을 것 같은데 핀드라서 버리지 못한 거예요.
네.
<laughs>
가격이 훨씬 비싸기 때문에.
네, 지금 오크 본진 들어갔으면 피해 좀 컸거든요. 아,
푸아머가 진짜 super hard counter입니다. 죽질 않아요, 죽지를.
예.
아, 이 비스트 스크롤도 나중에 홀 한 번 더 까고 싶은 건데 힘드네요.
비스스코 여기서 아,
어렵습니다.
이게 Lyn 선수가 지금, 아, 근데, 아, 뭐 이해는 합니다. 지금 왜 레이더를 대체 뽑냐? 그럼 뭘 뽑아요? 라는 얘기가 나올 거예요. 지금 그럼 뭘 뽑을 건데? 약간 이런 얘기가 나오거든요.
애초에 쓰려고 했던 빌드 자체가 홀을 깔려고 했던 빌드였고 센터 주도권을 가져오기 위한 빌드였는데 뭐 어찌됐건 간에 실패로 돌아갔습니다.
예. 예, 어쨌든 3tier가 좀 늦었던 상황에서 많은 레이더를 바탕으로 더 건물을 부시고 이런 플레이가 나왔어야 됐는데 레비가 수비를 잘 하기도 했고요.
네.
그래서 이제 사실 레이더는 공이업이 됐지만 힘이 진작에 다 빠진 상황이죠.
그리고 후반 한타를 생각하면은 레이더의 공업류는 별로 필요가 있는 게 아닙니다. 뭐 언데전에 뭐 그런트 뽑지도 않고 타우렌 뭐 한두 개 뽑지만 사실 타우렌은 공격력 업그레이드보다 언데전에는 이제 방업이 좀 더 효율적인 것 같기도 하고요.
그나마 요즘에 타우렌이 세긴 하죠.
Pulverize가 더 중요하다 보니까.
맞습니다.
아, 안 죽어요.
방어.
거기다 블마가 공템이 없어요.
딸깍입니다. 그러네요. 푸탱링 두 개네요. GG.
GG LabyRinth 2대0 앞서갑니다.